안녕. 지금 제가 엄청 피곤해 보이죠? 왜냐면은 5시간 한 40분을 달려서 태국에 왔습니다. 내일 태국 행사가 있어서 오랜만에 또 이렇게 해외 방문을 했어요. 누가 왔네. 아마도 아까 동혁이가 같이 V앱 하자 그래가지고 보나마나 동혁이죠. 야, 와, 무슨 호텔, 와, 짝배 입고 왔네.
안녕. 작게 입고 왔다니. 나 지금 공항에서 온 거 그대로 하고 왔는데.
와, 그쵸.
벌써 V 금방 켰네?
맞아요. 지금 저희 도착하자마자 제가 이렇게
와, 야경 여기가 훨씬 좋다.
도착하자마자 V앱 킨 거예요. 네. 나 이거 지금 봤다?
안녕.
여기 호텔 대박이다.
뭐? 나도 이거 있어 방에.
나 방금 봤어 지금.
나도 방에 이거 있어.
와, 이렇게 환영한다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W Hotel.
이게 경보해 주는 거야, W 호텔. 저희 항상 태국 올 때마다 여기 묵죠.
Love you. 네, 올 때마다 이렇게 신경 써주셔가지고.
너무 좋아요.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윤영이 형이 V앱을 한다고 얘기를 들어서 놀러 왔습니다. 여러분한테 인사도 드릴 겸 해서.
맞습니다.
Long time no see, Bangkok.
진짜 방콕은 올 때마다 좋은 것 같아요. 분위기가 나쁘지 않고 덥지 않아요. 난 누가 태국이 덥다 그랬니? 추워요. 추워 지금. 목티 입었는데 호텔 너무 추워.
지금 여기 너무 추워. 여기 온도 조금만 올리자.
네. 차도 그렇고 차 안도 그렇고 에어컨을 너무 이제 저희를 배려해 주셔가지고 빵빵하게 틀어주셔서 추워요.
감기 걸리겠다.
저는 태국 올 때마다 항상 기억에 남는 게 추웠던 방콕 이렇게 기억을 합니다. 누가 덥다 그랬어요, 태국이.
그러니까. 킨지 얼마나 됐어? 얼마 안 됐어?
네, 얼마 안 됐어요. 2분 됐어요, 2분.
그러네.
이렇게 또
나 아이스크림 먹다 이게 흘렸더라고.
너 아까 비행기에서 술을 많이 마시더라고.
<laughs>
<laughs> 저희가 또 한잔 했습니다.
아니.
잠이 안 와가지고 잠이 안 온 게 아니구나. 겁나 자다가 할 게 없어서 동혁이랑 한잔 했어요.
일어나서 윤영이 형이랑 둘이서 비행기에서 위스키 한 잔을 했는데, 음주 방송인가요?
네.
그건 아니죠.
그쵸, 뭐 이미 다 깼어. <laughs> 아까 다 깼어요.
나 술 다 깼어요.
아까 한잔 해가지고.
그래서 윤영이 형이랑 되게 진지한 얘기했어요. 생각보다 진지한 얘기 하다가 도착을 해서 미래에 대한 얘기를 되게 진지하게 하다가 <laughs>
제 미래에 대한 얘기죠. 요즘 둘이 많이 하네요, 브이앱을.
그러네.
너 빨리 찬우랑 해요. <laughs> 지금.
찬우랑, 아니, 이거 뭐야.
네?
이제 이거 스케줄 이제 끝나고 한국 돌아가서 찾아뵐 예정입니다.
네. 네. 일단 읽어보세요.
<laughs> 뭐 어떤 걸 읽어줘요?
저 오빠 인생은 가까이서 보면 비극, 멀리서 보면 희극이라는데 오빠 얼굴은 와, 센스 있네.
성훈이 망극이. 진짜 짱이다. Punchline이야? <laughs> 두 분 왜 이렇게 다 말라졌어요?
네.
아니 근데 저는 뭐 그렇다 치는데 윤형이 형이 살이 진짜 많이 빠졌어.
아, 맞아. 이거, 아, 잠깐만. 야, 이거는 공개적으로 얘기해도 되잖아. 뮤비 찍었잖아. 그거 올리셨잖아.
아, 그쵸.
회사에서.
저희 뮤비가 성공적으로 촬영이 끝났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살이 빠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네, 저희가 거의 밤낮 잠을 못 잤죠.
3일 동안 고생을 해가지고. 맞네.
잠을 못 자고 거의 새벽까지 촬영을 열심히 해서 잘 끝냈고, 예, 그리고 개인 씬부터 단체 씬, 군무 씬까지 잘 찍었죠.
네. 3일을 찍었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들어 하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전반적으로 그 뭐라 그러죠? 그 세트 분위기나 색이나 이런 게 너무 이뻐서 저희도 기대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맞아요. 근데 생각보다 이제 주위 저희 스태프분들이나 너무 예쁘다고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우, 다 이번에 그 뮤비팀 너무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지만 미술팀이랑 연출팀 분들이 너무 고생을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보고.
이거 하나 스포해도 될까요? 불이 많이 이용되죠.
어떤 거? 아, 불 때문에 멋있는 장면이 많았고 저희도 <laughs> 힘들었죠.
아, 고생 많이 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와, 힘들었죠. 불이 진짜 힘든 거더라고요. 안무 어때요? 스포 좀 해주세요.
안무요?
행님님께서.
안무가
안무가 진짜 가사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번에.
세요. 네, 이번에 정말 가사에 충실한 안무가 많고요. 안무 되게 이뻐요. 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맞아. 그리고 또 진짜 정말 다행인 게, 나는 딱 처음에 그게 중요하잖아. 안무씬을 찍을 때 뮤비를 찍는 와중에 이제 안무씬을 찍잖아요. 그 안무씬을 처음 찍을 때 어떻게 나오는지가 제일 궁금하고, 안 맞으면 어떡하지?
아, 그치, 그 뭔가 설렘 플러스 약간 걱정, 긴장 있죠.
맞아. 긴장, 걱정. 이거 안 맞으면 우리 어떡하지? 한데 딱 처음 춤추고 모니터 했을 때 잘 나왔어요, 좀.
맞아요. 아, 그리고 지금까지 찍었던 안무 중에 제일 강렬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의상도 그렇고 세트도 그렇고 분위기도 그렇고 저희도 기대를 되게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노래가 좋아서. 지금 회사에서 빨간 의상을 입고 우리가 춤추는 걸 올렸잖아요, 사진을.
아, 네, 그쵸.
그래서 블링 블링 같은 노래 아닐까요? 이렇게 추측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좀 달라요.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좀 다른 느낌이고 언제나 새로운 느낌이고, 그리고 그 레드 의상이 전부가 아니니까요.
네. 맞아요. 아, 전부가 아니죠.
네.
진짜 이번에 의상도 많았어요.
의상도 많았고, 그리고 제가 오랜만에 컴백인 만큼 정말 많은 준비와 정말 많은 시도를 했어서 되게 다들 많이 고생을 하셨죠.
의상 겁나 많았어요. 한 5짝이었죠, 5짝. 와. 맞아요. 네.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저희 역대 뮤비 찍은 거 중에 의상이 제일 많이 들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세트도 굉장히 많았고.
제일 많이 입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큰일 났다. 사딜님께서 동혁 오빠 나랑 결혼해줄래? 지금 청혼 들어왔습니다. 네, 동혁이 품절남 되는 건가요?
<laughs> 엄마한테 물어볼게요.
사딜님.
<laughs> 아직 어려서. <laughs> 참, 네.
아이고.
참, 네, 애매하네요.
이렇게 청혼을 받으면은, 고백을 받으면은 살짝 민망해요. <laughs> 와, 와, 그러니까 효정님 오늘 주접상 드리겠습니다.
와, 진짜 짱이다. 나 이거는 상상치도 못했어.
오늘의 주접상.
나 상 제 1등. 자, 오빠들 KT에 고소당했다고 들었어요. 나 이것도 좀 깜짝 놀랐거든, 저거 뭐. 근데 그러니까 오빠들 KT에 고소당했다고 들었어요.
나 진짜 고소당했나? <laughs>
기가 막히게 잘생겨서. 와, 진짜 짱이다.
와, 오늘의 주접상 드립니다. 호정남.
나는 상상도 못했어, 정말.
네, 아,
윤형 오빠 발 사이즈는? 윤형 발 사이즈 몇이에요? 형 나랑 똑같잖아.
발이요? 저. 근데 때때로 다르죠. 뭔가 그죠?
아, 그치.
210 신을 때도 있고 265 신을 때도 있고.
윤형이 형 오늘 약간 남친 룩의 정석을 보여줬네.
뭐가요?
나 오늘 형이 입었던 옷 중에 오늘 스타일이 굉장히 이쁘다고 생각했어.
오늘 그래요? 오늘 좀 세신 신었어요.
왜냐면 내가 보여줄게. 아, 줘봐. 내가 보여줄게.
세신.
내가 이렇게 보여드리면 윤형이 형이 이렇게 all black 뭔가 댄디한 느낌인데 이제 신발에서 포인트를 줬죠. 이렇게 운동화로.
아, 나이키!
그래서 약간 아니 이렇게 해서 약간 뭔가 남친 룩을 정석 남친 룩,
나이키! 무슨 남친? 야, 지금 완전 그림자 같아, 그림자.
응? 뭔가 멋있는, 언제나 옷에 신경을 쓰는 우리 윤형이 형 이뻐요.
맞습니다. 좀 오랜만에 또 해외 오는데 멋있게 보여야죠.
네. 근데 형 진짜 살 많이 빠졌다.
아, 겁나 빠졌어요 지금 뮤비.
형은 참, 근데 나는 형이 부러운 게 그냥 쭉 그냥 계속 빠지니까 안 먹으면.
아, 근데 부러운 게 아니라 잠깐 나갔다 왔어요 지금. 잘못 건드려가지고. 이게 뮤비 찍는데 진짜 웃긴 게 저희가 잠을 잘 못 자잖아요. 근데 그래서 더 먹게 돼요, 뭔가를. 저 한 하루에 5끼 먹었어요.
거기서요?
5끼 먹었어요 진짜로.
나는 입맛이 없던데 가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러니까 막 치킨이며 뭐며 족발이며 이렇게 다 사주시니까 그러니까 잘지는 못하잖아. 빨리 찍어야 되니까. 근데 대기 시간은 길고 그래서 밥을 많이 먹게 되는데 살이 안 쪄. 진짜 신기한 거야.
저는 가서 입맛이 없어서 거의 그냥 일단은 힘드니까 먹으려고 노력해서 먹은 거였는데 몰라겠어요. 그냥 굉장히 힘들었어요. <laughs> 5끼를 먹었다고?
5개 먹었죠.
아, 짱이다.
진짜 계속 먹게 돼요. 나 원래 과자도 잘 안 먹는데 뮤비 촬영장 가면은 예, 아, 진짜 많이 먹게 돼요.
아, 맞아. 형 과자 먹는 거 봤어 내가.
정말. 와, 근데 이번에 족발은 진짜 역대급이었어요.
아, 인정.
겁나 맛있어.
촬영장 족발 인정.
네.
거기 짱, 진짜 짱.
야, 진짜 요즘 언어 모르니?
기억나. 아직도 생각나.
찐 맛이었어요. 찐.
찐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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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맛탱이었어. 찐맛탱. 아.
또 재밌는 댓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laughs> 동혁 오빠 new ring 하는데, 네, 이게 뮤직비디오 촬영장에서 제가 꼈던 반지였는데 너무 이뻐가지고 훔쳤어요.
이것도 스포네요. <laughs>
<laughs> 훔쳤어요. <laughs> 그래서 내가 계속 끼고 다녀요.
어? 아, 이분 안 되겠네. 사릴님, 윤형 오빠 나랑 결혼해줄래? 아까 동혁이랑 결혼한다며요?
<laughs>
어떻게 해요? 두 명이랑 결혼을 합니까?
결정해요. 결정해요. 태국 음식 어떠세요? 아직 태국 음식을 안 먹어봤어요.
네.
저희 지금 막 도착해서 바로 V앱 킨 거라 저도 지금 궁금해요.
네, 지금 막 도착한 거예요.
약간 태국 음식이 뭐가 맛있다고 되게 많이 얘기해서 나도 지금 먹으러 나가고 싶은데 되게 궁금해요 지금.
또 이게 오늘이 좀 빡세죠. 1박 3일의 일정을 <laughs> 소화해야 되니까. 어떤 거, 내일 거의 콘서트급으로 하지 않습니까, 저희?
저희가 곡수를 굉장히 많이 하죠.
많이 해요.
그리고 오랜만에 또 태국에 온 거라서 저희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고, 네, 그래서 되게 굉장히 재밌는 또 좋은 추억을 남겨드리고 가고 싶은 마음이 제일 커서 저희도 제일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전에 방콕에 가장 최근에 왔을 때가 아마 갤럭시
아, 그랬나요?
행사 때 왔을 거예요. 그때 오고 오랜만에 이렇게 오는데, 아, 역시, 예.
아, 언제나 올 때마다 뜨겁게 반겨주셔가지고
맞아요. 오늘 공항도 깜짝 놀랐어요. 근데 정말 예의 바르시게 정말
질서를 잘 지켜주시죠.
질서를 잘 지켜주셔가지고 저는 감동했습니다.
네.
<laughs> 넌 늙어 보인다. 누가 늙어 보여?
누구요?
누가?
누구요? 당연히 형이겠죠?
<laughs> 아니 근데 내가 볼 때는 이거, 통역, 번역 어플을 잘못 쓰신 것 같아.
<laughs> 당연히 형이겠죠?
설마.
<laughs> 동혁 오빠 나랑 친구할래?
친구는 뭐
친구해요. 그럼 오빠라 그랬는데 친구하고 싶으면 친구해요.
맞아요.
난 다 좋아요. 누나 연상도 좋고 연하도 좋고 친구도 <laughs> 좋아요. 누나도 좋고 동생도 좋고 형도 좋고 친구도 좋아요.
와, 근데 지금 한국 시간으로는 지금 거의 1시 아닌가요?
어, 진짜?
네, 2시간 빨라요, 여기보다. 그쵸? 제가 알기로는.
아, 2시간이 빠르다고?
네, 한국이.
그럼 8시인데? 빠른 건데.
아니죠.
아, 태국이 빠르다고?
아니지.
어?
거기가 빠르니까 지금 12시 40분이지. 여기가 느리니까 10시고, 10시 40분이고.
그런 건가?
그치?
엥?
맞죠? 거기는 지금 12시 40분이에요.
아, 그래요?
네. 오늘 진짜 비행기, 와, 진짜.
오랜만에 장시간 비행기 타니까 굉장히 지루했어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저도 1시간 자고 잠이 안 오더라고요.
지금 얼굴이 많이 부었는데 자서 한 5시간 자고 한 1시간 반 정도를 동혁이랑 술을 마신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렇게 많이 마시진 않고. 네.
그냥 한 잔 정말 얘기하면서 그냥 홀짝홀짝.
이게 맞아요. 근데 진짜 그 뭐야, 하늘에서는 술 많이 먹으면 안 돼. 머리 아파.
맞아요.
응. 금방.
윤형이 또 잘 알지 않나요? 또 지금 그 승무원 그 예능 프로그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승무원분들의 마음을 잘 아시고 또 그 팁이 꿀팁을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아, 맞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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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많이 부탁을 안 드렸어요. 그냥 주무시는 게 가장 <laughs> 주무시는 게 가장
아니 그냥 아니 가서 하다가 그냥 좀 부탁드리고 뭐 하면 가서 그냥 자기가 꺼내서 옷을 먹고 그러지 그랬어요.
배려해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냥 밥 같은 것도 제가 꺼내 먹을게요 이러면서.
또 이번에 또 이제 당신은 한국 갈 때 저는 마닐라 갑니다.
아, 화이팅입니다.
네, 네. 또 이제
윤형이 형이 요즘에 너무 바빠요. 그래서 멤버들 모여도 윤형이 형이 잘 안 모여요.
아닙니다. 못 모이는 거죠. 근데 뭐 그 정도는 아니고.
바빠요 윤형이 형이. 근데 진짜 윤형이 그렇게 고생해서 되게 다들 많은 분들이 고생하시지만 윤형이 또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네. 어?
본방사수.
근데 진짜 이거 V앱을 키면서 술을 마셔도 되는 거야?
뭐야? 아, 근데 몇몇 분들은 술을 드시면서 하는 방송도 하시더라고.
안 되지 않아요? 마셔요? 이게 막 술 V앱 가자 막 이러는데. 술 먹어도 되구나.
많은 그런 그 경계선이 없어진 것 같아요.
맞아요. 뭐.
술 V앱 하면 안 돼.
나 진짜 근데 살 많이 빠지긴 했다.
<laughs> 윤형이 형 살 진짜 많이 빠졌지.
네. 지금 저 예전에 저로 돌아갔어요, 지금. 한참,
밥 왔나 봐.
밥 한다 보다, 밥.
나도 밥 시켰는데.
네, 이제 가세요.
가야죠.
네, 이제 밥 먹어요.
밥 먹어야죠.
Wow!
Hello.
Hello, sir.
Hello.
Please. Hello.
Thank you.
Thank you. Yes, please.
Wow.
Thank you.
우후, 밥이 왔어, 밥. 오, 어디서 먹자? 아.
Maybe right there.
Yeah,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No, just your signature first.
Yeah, sign.
Yes. We move to here.
저희는 도착해서 지금 밥을 안 먹어서 그 룸 서비스를 시켰고 저도 지금 제 방에 시켜서 맛있는 밥을 먹을게요.
Wow. Thank you.
Thank you, sir. Have a great night.
Thank you.
You too.
<clears throat>
빨리 밥 먹어요. 빨리 가서 나도 이제.
갈게요.
네, 안녕.
안녕, 훈이들.
네, 뭐 동혁이랑은 뭐 시간 날 때마다 하니까. 아우, wow, wow, wow. 이거 어떻게 키지? 예쁜 밥 사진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오늘 시킨 아주 맛있는 룸 서비스입니다. 여기 좀 조명이 안 받네. 아이고, 여러분들이랑 브이앱을 좀 하다가 먹어야겠네요.
한국에서 아이콘 보고 싶음님께서 한국 활동 계획 잡힌 거 있나요? 한국에서도 보고 싶어요. 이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뮤비도 찍었고 컴백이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정확히는 말씀드릴 수가 없는데 아직 정말 이제 금방 컴백할 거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그러면 저도 빨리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제가 또 시간 날 때마다 킬게요. 저는 맛있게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한국은 1시잖아요. 이제 주무셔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내일도 이제 내일 무슨 요일이지? 아, 내일 주말인가? 또 내일 푹 쉬려면은 푹 이제 놀려면은 오늘 푹 쉬어서 좀 컨디션 조절하시고 내일 행복하게 재밌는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금요일인가 내일? 제가 요일을 모르고 살아요. 오늘 무슨 요일이지? 금요일이네. 토요일이네 내일. 그러면 맞네. 여러분 그러면은 저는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안녕. 잘 자요. 뿅.